이천십팔 년 사월 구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삼 절. 주께서 그들 앞에 또 다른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기를 천국은 좋은 씨를 자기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삼십팔 절 밭은 세상이며 좋은 씨는 왕국의 자녀들이니라. 그러나 독보리는 악한 자의 자녀들이요. 사십삼 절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왕국에서 해처럼 빛나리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복음서에 예수님께서는 오직 대환란 전 휴거인 밀추수를 말하는데 위의 말씀에 잘 기록되어 있다. 추수는 모으는 일이기 때문에 하늘나라 결혼잔치를 말한다. 그렇기 때문에 추수의 말씀인 룻기를 보면 결혼잔치를 이해할 수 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혼인시킨 어떤 왕과 같으니 왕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을 불러오라고 자기 종들을 보냈으나 그 사람들은 오려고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십사 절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 많아도 택함을 받은 사람은 적으니라고 하시니라 하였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그때의 천국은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명의 처녀들과 같으니라. 이처럼 복음서에 기록된 결혼잔치를 이해할 수 있다. 창조주의 칠 대 절기 중 삼 절기만 순례 절기인데 유월절 플러스 칠 일, 오순절 칠칠칠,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이다. 룻기는 이방인 룻에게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친척 보아스가 구세주로 나타나 결혼한 내용인데 유월절부터 오순절까지 오십 일 동안 벌어진 이야기다. 이 기간에 이스라엘은 보리와 밀추수를 하는데 룻은 예수님의 예표가 되는 보아스 밭에서 추수를 도왔고 이방인 신부가 되었다. 그러므로 다니엘 육십구 일에 간극 대환란 전인 임박한 휴거를 말한다. 지금 간극의 시간 안에 휴거 성도들이 살고 있다. 그래서 임박한 휴거를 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룻처럼 이스라엘과 연합한 이방인 신부는 결혼잔치가 되는 봄 추수 때 예수님과 결혼할 것이다. 오순절의 중요성을 말하면 이스라엘을 위해 시내 산에서 토라를 받은 날이 교회를 위해 성령을 받은 날과 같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두 사건은 신부 결혼과 관계가 깊다. 유월절의 결말은 무교절이고 무교절의 결말은 초실절이고 초실절의 결말은 오순절이다. 유월절에 새 언약을 받아서 오순절에 성령을 받을 수 있었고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을 통과해서 오순절에 토라를 받을 수 있었다. 심판 때도 마찬가지이다. 유월절 없이 결혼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없을 것이다. 룻의 믿음은 추수 때 이스라엘과 연합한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룻의 믿음을 본받고 가져야 한다.
마지막 이스라엘의 하나님 언약 안에 동참할 수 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구 절 독보리를 뿌린 그 원수는 마귀이며 추수는 세상의 끝이요 추수꾼들은 천사들이니라. 그러나 마지막 종말을 고하는 이 시대 현재 한국 땅의 많은 이방인 교인은 오르바처럼 이스라엘이 아닌 이교도와 연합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메시아 유다왕 히브리어로 예수와의 진가를 모르고 그와의 결혼과 전혀 관계없는 사람들이 되었다. 마당 뜰만 밟고 있다는 것이 애통할 일이다. 현재 한국 교회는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 또는 대강절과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절과 예수님께서 자신의 공생애를 시작한 사실을 묵상하는 주현절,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과 수난에 동참하는 사순절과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부활절과 예수님이 승천하신 뒤에 오신 성령님을 경험하는 오순절이다. 이 절기들은 토라에 적힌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의 절기가 아니며 예수님을 이방신과 접목시켜 만든 이교도의 절기다. 그리스도인이 처녀인 신부로서 신랑되고 남편 되신 예수님의 결혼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스라엘 절기를 지켜야 한다. 그러나 현재 개신교는 순수한 성경 말씀이 아닌 개신교 종교 지도자의 전통대로 종교법을 내세워 거짓 선지자를 교회 내에 세워놓았기 때문에 예수를 남편으로 둔 신부를 다른 남편 이방신과 음란을 저지르도록 한 것이다. 현재 많은 기독교 신자들은 육적으로도 세상에 찌들어 돈을 사랑하고 음욕을 품고 경건하지 못한 생활을 하고 있으며 세상에서 편안하게 안주하려는 욕망으로 위선적인 신앙인 종교 생활을 하고 있다. 마지막 때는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때로 전 세계에 반드시 전쟁이 일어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 그런데 이런 일을 전혀 깨닫지 못하는 음부에 속한 영들이 한국 기독교를 붙잡고 이끌고 가고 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결혼잔치에 초대받은 자에 대해 잘 기록되어 있다. 이들은 예수 신랑에게 초대받은 이방인 신부를 나타낸다. 하지만 마태복음 이십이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초대받은 자들 중에 자격 없는 자들이 있다고 말하고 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에도 초대받은 자는 많지만 선택된 자가 적다고 했다. 왜인가? 예수 믿으면 천국은 다 간다는 정답이 말처럼 쉽게 깨닫기 어려운 깊은 뜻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천국을 그렇게 쉽게 말처럼 간다면 왜 좁은 길이고 협착한 길이라 했는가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복음서에 말씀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의미를 깨닫지 못하면 전 세계 기독교인이 이백오십억 명이 된다고 말하지만 큰 구원으로 휴거받는 숫자는 노아 때처럼 극소수가 된다.
룻기를 보면 모압 지방의 이방 여자 룻과 오르바가 나온다. 룻은 모압 지방의 거짓 신들을 떠나 나오미의 이스라엘 하나님을 선택했고 예수님을 예표하는 보아스를 도와 추수를 돕고 결혼해서 메시아 족보까지 오르는 영광을 입었다. 그러나 오르바는 이방 세상으로 돌아갔다. 지금도 마찬가지다. 이방 종교는 오르바의 믿음을 따르게 하고 있다. 이처럼 이스라엘 메시아 유다왕 히브리 예슈아를 그리스 로마 예수로 탈바꿈하는 일을 한국 기독교 종교가 한국 교회 성도에게 많이 잘못 가르쳤다. 이것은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이 지었던 죄를 잃어버린 열지파 북이스라엘 이방인들처럼 이방 땅인 한국에서 똑같이 반복하는 죄를 저지르고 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이에 왕이 계략을 꾸미고 금송아지 둘을 만들어 백성에게 말하기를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이 너에게 너무 수고스럽도다. 오 이스라엘아, 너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 내신 네 신들을 보라 하고 그가 하나는 베델에 두고 다른 하나는 단에 두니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며 백성이 그 하나에게 경배하러 단까지 갔더라. 한국 교회들이 여로보암과 똑같은 죄를 저지르고 있는 한국 기독교 지도자들의 실체는 세속에서 가져오는 부정한 죄를 지으며 진리보다 자기들의 명예와 권위와 물욕의 유익을 더 챙기고 생각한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백팔십 도 반대로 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면 엄청난 충격을 받을 것이다. 거룩한 척, 죄 없는 척, 경건한 척, 겸손한 척, 사랑하는 척하며 어필하는 설교는 겉모습만 포장하는 것이다. 자신들도 회개치 못함으로 교인들에게 회개하라는 설교를 못한다. 모두 다 같이 죄인이 되었으니 말씀 중심의 영적인 설교를 통해 거듭나야 한다. 회개해야 한다. 십자가 보혈 의지하여 회개하고 보혈의 피로 죄 씻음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열매 맺고 성령 충만 받아야 한다. 그래서 성령님이 인도해 주시는 대로 사랑과 순종으로 따라가야 한다. 그래야 영원한 천국문을 들어갈 것이다. 거짓 목자들의 실체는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만 보이는데 예수님의 가르침과 반대되는 언행과 행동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여야 한다. 큰 구원 휴거는 일대일 관계로 잘 형성해야 받을 수 있으며 노아가 될 수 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적으로 접근하셨고 가족과 친구 관계에서 나오는 모습에 매료되었다는 사실이다. 추수 때가 되면 종교적인 행위는 많은 모임의 단체 구성을 원하여 각종 세미나와 갖가지 모임으로 이교도들이 하는 것을 따라하고 있다. 그러나 종교 모임의 단체 구원은 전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거짓 목자의 모임에서 빠져나와야 산다.
약 이천 년의 은혜시대인 교회시대 기간에는 예수님 복음을 전파하러 씨를 뿌리러 세상 밭에 나가야 했지만 이제는 육십구 일의 간극시간 대환란 시대로 급속하게 접어들었다. 간극의 시간이니만큼 예수님이 신랑으로 신부 데리러 오실 추수의 때이기 때문에 천국 휴거복음 통해 큰 구원 휴거받는 신부된 교회는 알곡으로서 다시 이스라엘의 하나님 계신 천국 곳간으로 올라가야 한다. 이제는 휴거로 종결되고 복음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야 하는 다급해진 시점이다. 수많은 기독교인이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 말하지만 전부가 휴거받는 것이 아니다. 그 이유는 천국은 세상의 방법대로 시험지에서 받은 점수를 기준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삶이 기도가 되어야 하고 가정 천국 이루어야 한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나에게 주여 주여 하고 부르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되느니라 하였다. 말씀대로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갈 수 있고 선악과 열매를 먹는 사람과 먹지 않는 사람처럼 흑백으로 확실하게 구분되어 희비가 엇갈릴 것이다. 회개이다. 보혈의 피로 죄 씻음 받는 것이다. 사랑하고 순종하는 것이다. 가라하면 가고 서라하면 서야 한다. 이유 없다. 따지지 마라. 교만한 것이다. 감사밖에 없다. 감사가 하늘의 상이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선의 기준이고 천국 가는 기준이다. 구약의 육백십삼 개의 계명을 줄인 십 계명, 또 십 계명을 줄인 예수님의 두 계명을 지키는 것이 천국 휴거받는 기준이 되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살 수 있는 믿음을 말한다. 하나님의 언약을 위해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믿음이 아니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뜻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부 깨닫고 행함으로 믿는다이다. 예수님께서 주신 두 계명 중 첫째 계명은 아버지를 사랑하라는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을 사모하라는 말씀이다. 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간다는 뜻이 말처럼 쉽다면 씨 뿌리는 비유와 알곡과 가라지 말씀과 양과 염소가 있는가다. 열처녀 비유 생명길은 좁고 협착하다는 말씀을 왜 하시는가다. 이스라엘의 절기를 모르고 맹목적 믿음을 강요하는 믿음은 아니다. 이웃사랑, 영혼사랑의 실천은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주신 계명이다. 구약 토라 네비임에 많이 나와 있다. 신명기 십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그는 아비 없는 자와 과부를 판단하시며 타국인을 사랑하시어 그에게 음식과 의복을 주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타국인을 사랑하라. 이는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타국인들이었음이니라 하였다. 그러므로 마음의 할례를 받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기록되어 있다. 음식을 먹을 때 손 씻는 법은 바리새인이 만든 종교법이지 모세의 법이 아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책망하셨다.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마음에 받은 할례가 진정한 의미의 할례이다. 그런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천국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을 크게 받는다. 신약은 구약을 보조하는 역할을 한다. 왜인가? 구약 말씀 내용을 벗어난 신약 말씀은 없으며 만약 있다면 원어 뜻에서 번역 오류로 이해력에서 나온 착오이다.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의 절기는 창조주 하나님이 주신 꼭 지켜야 하는 절기이다. 그러므로 신랑께서 신부를 집으로 부르는 것은 곡식이 다 추수되어 곡간에 쌓이는 것과 같은 말씀이다. 여호와의 절기는 이스라엘 추수법을 나타낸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칠 대 절기를 안 지키고 어떻게 이스라엘 곡식이 추수될 수 있는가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주께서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아니하였노라고 하시니 하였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만 보냄을 받았다. 이 말씀을 땅속에 묻으면 절대 안 된다. 이 말씀을 듣고 자신 양심에 찔려 한다. 자신 양심에 물어보아라. 자신은 양인가 염소인가? 자신 양심이 말해줄 것이다. 그러므로 야곱은 이스라엘이고 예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탕자를 위해 오셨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대로 모세율법 토라와 예언자들의 말씀 네비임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목적을 이루러 왔다고 하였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이 절 모세가 율법을 주었으니 그것은 야곱 백성의 율법이다. 야곱은 이스라엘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은 열방에 흩어진 북이스라엘 열지파를 말하는 것이다. 여기서 깨달음이 있다면 이방 신분으로 예수님을 쫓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신분으로 예수님을 믿고 사랑해야 한다. 룻기 이 장 팔 절 그러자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기를 내 딸아 네가 듣지 아니하냐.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여기 내 소녀들 곁에 있으라 하였다. 추수는 이스라엘이 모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절기를 지키는 것이고 알아야 한다. 절기는 하나님의 것이다. 절기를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다는 이유로 유대인의 것으로 보면 안 된다. 룻은 보리 밀추수를 하는 오십 일 동안 이스라엘 유다 땅 베들레헴에서 추수를 했다. 세상 밭에서 심겨진 곡식 밀인 이방 신부가 베어져 하나님께서 선택한 장소 시온 예루살렘성에 쌓이는 것이 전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추수이고 혼인잔치이다. 곡식을 나타내는 교회 휴거 성도 휴거가 베어지고 옮겨져 곡간으로 쌓이는 것이 마지막 간극의 시간에 산자의 휴거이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삼 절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직분으로 말씀하신 분위기 때문에 레위기 이십삼 장 십오 절 이십일 절은 오순절에 관한 말씀을 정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부터 오순절까지 오십 일을 세라고 하셨다. 오메르를 오십 세 셀 때 사용하는 성서적 단위이다. 유월절 두 번째 날인 니산 십오 일에 오메르 일이 추수되면서 오순절까지 오메르 오십을 세게 된다. 그리고 오메르 오십 번째 되는 오순절에 오십 일 동안 오십 일을 헤아려서 주께 새로운 음식 제사를 드릴지니라 하였다. 레위기 이십삼 장 십칠 절 누룩을 넣어서 구울 것이며 그것들이 주께 드리는 첫 열매 드리니라 하였다. 그러므로 휴거 전에 주님을 믿고 죽었다면 그들이 먼저 부활의 몸을 입고 모이는 것이다. 이제는 어느 때나 휴거가 일어날 수 있는 때이다. 하늘에서 징조가 있을 것이고 천국과 천상에서의 징조들이다. 이 땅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분노가 쏟아진다는 사실이다. 그러나 하나님 먼저 회개하도록 지속적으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시고 회개한 자, 회개치 않은 자들을 구별하신다. 악인과 의인을 함께 심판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옥석을 가리시고 분리하신 후에 심판을 실행하신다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한다. 이제는 다니엘의 육십구 일회와 대환란전 간극의 시간 안에 있기 때문에 남은 시간 이 땅에서의 삶이 매우 중요하고 기회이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봄절긴 밀추수, 보리추수, 오순절을 눈여겨보고 그 깊은 뜻을 알아야 한다. 나팔절 가을 추수는 포도추수이다. 왜 포도추수인가? 레위기 이십삼 장에 이스라엘 절기의 답이 다 나와 있다. 성경은 영적 비밀이다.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비밀이시다. 휴거 때는 천지를 진동시키는 나팔 소리에 땅이 요동치고 하늘에서 이 끝부터 저 끝까지 번개가 번쩍이듯이 하늘에서 만만의 천사들이 하늘이 열리면서 구름이 열리듯이 새하얗게 내려오는 모습을 본다. 아멘 할렐루야다. 휴거 성도들이 하늘로 빛난 광채로 꽃마차 황금마차 타고 날아 올라간다. 하늘을 누비는 전무후무한 퍼레이드의 날이다. 이 땅에서의 어떤 환경 가운데 삶일지라도 부러울 것도 없고 슬플 것도 없다. 신랑 주님 품에 안길 날을 학수고대하며 삶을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자가 부요한 자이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비밀이시고 성경 말씀이 비밀로 감춰 있다고 했는지 알아야 한다. 성경은 율법적인 지식으로는 절대로 풀리지 않는다. 천국은 영적인 세계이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영적으로 보면서 깨달아야 한다.
그러므로 성경은 이천 년 전에도 그 비밀이 풀려지지 않았으며 마지막 은혜의 시대도 다 풀려지지 않은 묘한 상태이다. 그래서 석박사라고 해도 성경을 다 안다고 한다면 교만한 자이다. 오히려 하늘의 영적인 세계가 열린 자들이 석박사는 아닐지라도 성경을 꿀송이처럼 깨닫고 먹는다. 그래서 성경은 비밀인 것이다. 그래서 바울이 말한 두 번째 마지막 나팔에 대해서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논쟁을 하고 있다. 그러나 성령을 알고 아버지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영적으로 깨닫고 아는 자들은 바울이 말한 두 번째 마지막 나팔에 대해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준비한다. 그래서 휴거가 마지막 두 번째 나팔에 일어나는 것에 놀라운 사실이 아니며 논쟁자들과 논쟁할 가치가 없는 것이다. 모르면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인데 모르는 자가 더 논쟁하길 목적을 삼고 하고 있다. 죄가 죄인 줄 모르기 때문이다. 상대방의 얘기도 듣고 말씀도 보고 이스라엘 절기를 배우고 기도하면 성령이 알려주신다. 봄추수 유월절 오순절에 대해서 가을추수 나팔절에 대해서 말이다. 레위기 이십삼 장의 절기를 겸손한 마음으로 읽으면 깨닫게 되고 이방 여인 룻기를 겸손한 마음으로 읽으면 알게 된다. 아멘.
아멘.